세일즈 대학에서 만든 그 10배 성장 컨설턴트라는 직업은 보통의 영업사원과 무엇이 다를까요? 우선 영업 천재가 되는 딱 세 개의 알고리즘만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실행하면 월수입 2천은 무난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보통의 영업사원과 다른 점은 세 가지의 알고리즘이 전혀 다르다라는 거죠. 세 가지 알고리즘 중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알고리즘은 10배 성장 컨설턴트는 철학이 달라야 되고 사명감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분명한 철학, 분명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을 때, 그래서 의식 수준이 540 정도가 됐을 때 여러분의 실적은 폭발적으로 성장한다는 거예요. 세일즈 대학에서 가장 중점을 두어서 가르치고 훈련하는 것은 바로 이 철학과 사명감을 갖도록 하는 거예요. 자, 영업사원의 자세와 태도를 봤는데 철학이 묻어나고 사명감이 묻어난다. 그래야 고객들이 좋아할 수 있고 고객들이 감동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철학과 사명감은 왜 필요하냐? 이 철학과 사명감 없이 고객 감동이 없고 고객 감동 없이 우리의 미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철학과 사명감이 몸에서 묻어나올 만큼 훈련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되면 여러분의 실적은 10배 이상 향상하는 것이 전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10배 성장 컨설턴트가 가져야 되는 두 번째 알고리즘은 진심을 소통할 줄 아는 능력이에요. 가슴으로 진심을 소통하는 것은 진짜 문제를 찾고 진짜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 비결이지요. 가정에서도 아니면 영업 세계에서도 기업의 세계에서도 아니면 사회생활을 하고 친구 간의 대화에서도 아니면 연인 사이에서도 진심을 소통하는 것을 할 줄 알면 문제의 정확한 원인을 서로가 찾아낼 수 있고 쉽게 해결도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10배 성장 컨설턴트가 제대로 되려면 진심을 소통할 줄 아는 이 핵심 비결을 터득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가지고 있어야 의식 수준도 540으로 올라가는 것이 쉬워지는 거지요. 자, 그래서 철학이 있고 사명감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진심을 소통할 줄 안다라고 하면 여러분은 분명히 폭발적으로 성장이 가능합니다. 의식 수준이 540이 되고 그런 상태에서 여러분이 진심을 소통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아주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10배 성장 컨설턴트가 가져야 되는 세 번째 알고리즘이 바로 질문 기술입니다. 영업 천재가 되는 필수 능력은 상담을 잘하는 거지요. 그런데 상담 기술의 핵심은 바로 질문을 잘하는 기술이라는 거지요. 질문 기술을 잘 개발하고 잘 익히면 월수입 2천의 결과를 만드는 것이 전혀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질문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영업 천재가 되는 일은 그래서 생각보다 재미있고 생각보다 쉽습니다. 이 질문 기술만 잘 개발하고 잘 익힐 수만 있다면 폭발적인 성장은 저절로 가능한 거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데 가장 좋은 기술이 질문 기술이기 때문이지요. 자, 이 기술까지 터득한다. 그래서 10배 성장 컨설턴트가 가져야 되는 첫 번째 철학과 사명감이 있고, 두 번째 진심을 소통할 줄 아는 기술이 내 거가 되고, 세 번째 질문을 잘하는 기술까지 갖추게 된다면 여러분은 아주 여유롭게 여러분의 실적을 무난하게 10배 이상 늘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위에서 얘기한 철학과 사명감, 진심을 소통하는 기술, 질문을 잘하는 기술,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고객 감동이 아주 쉬워지지요. 고객 감동은 또 다른 고객을 만드는 가장 효과적인 마케팅 방법이지요. 고객이 감동을 받으면 또 다른 고객을 소개시켜주고 싶은 법이에요. 자, 그러니 이 고객을 감동시키는 것은 필수입니까? 선택입니까? 자, 고객 감동 없이 새로운 고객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자, 세 가지 기술을 갖추면 고객 감동이 저절로 되는 법이지요. 여러분도 10배 성장 컨설턴트에 도전하십시오. 여러분의 수입이 10배가 늘어날 겁니다. 자, 그러려면 당신에게 철학과 사명감이 있어야 되고, 당신이 진심을 소통하는 능력이 생겨야 되고, 질문을 잘하는 기술을 갖추어야 됩니다. 자, 당신이 이것을 제대로만 배울 수 있다면 당신의 변화가 드라마처럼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분명히 어렵지 않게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